아, 훈련소야!
하실 수 있습니다.
Supply Depot 3개 건설, Refinery 건설, 100 Vespene 가스.
시연을 시작하려면 시작을 누르십시오. 자원 채취 활동의 중추입니다.
이등병. 마, 난 병장인데.
확장하는 거주지를 건설할
얘도 SCV요? 아무것도 못하는디? 바보네. 놀러 갈래? 어? 어이 노동자 나올 것.
Supply
근데 이런 맵들 탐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어, 도망가! 가스 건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너네도 건설에 도울 것. 여러 명 못 붙이나?
장비 시연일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끝난 거 아니야? <laughs> 황무지.
황무지로 가느니 말도 안 돼.
야야야, 야, 너네 멈춰봐. 얘네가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닐까? 너네가 중요한 거. 어?
안녕하신가 친구들. 난 이 구역 보안관인 레이너라고 하네.
놀지마. 끝나면 일해. 아, 얘네 불쌍해. 계속 일만 해. 근데 얘네 이등병이잖아. 얘네가 제일 쪼만한 애들 아님? 오오, 뭐야. 아, 원래 5개 있어서.
반갑군 친구들.
너무 많아. Firebat 요구상황 아카데미. 야, 교육받으래. 와서 여기서 교육 좀 해봐. 너네 진급해야 돼. 야, 6명이서 탐험 가자. 야, 우선 때려봐. 6대3인데 이걸 줘? 오! 기지 찾아.
Hello there.
오! 도망가, 도망가! 살려주세요! 좋아, 가보자. 야, 일로 와. 오, 뭐야, 뭐야, 뭐야.
감사합니다. 저그를 피하느라 벙커에 며칠이나 꼼짝없이 갇혀.
아. 오, 여기. 야, 이래.
어서 일해라.
이래.
불 필요하신가요?
오! 야, 우리는 겁나 강한 것 같은데, 지금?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불질러버려. 야, 도망가지 마! <laughs> 이거 뭐야. 근데 쟤네 그냥 인력이 없다.
놈들이 저 command center에 무슨 짓을 한 거죠?
테란인데 벌레 붙어있는 것 같지 않아?
이 시간부로 자네들은 모두 체포야.
오!
나오는 게 좋을 걸세.
아무것도 안 한 게 까불어.
미쳤습니까?
Hey, Sarge, why we always gotta listen to this shit for anyway?
야, 들으라면 좀 들어라!
'Cause I hold on a second.
어이, 뭐고?
Oh, shit.
병장이 있나 보네 이제.
수신 중.
30분간 생존?
통신을 연결.
이봐요, 여기 불이 났어요.
Supply depot 같은 인원수는 안전하게 해야 돼. 아, 할 거 진짜 많다 게임이.
드롭십 도착까지 5분 남았습니다.
근데 이제 병력 충분한 것 같지 않아요? 아니네.
기지가 공격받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flag가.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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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 어떻게 이게 flag야. 안돼, 우리 기지 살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어? <laughs> 죽다 살았다. <laughs> 휴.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어? 스팀팩을 너무 많이 꽂은 것 같은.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이거
어...
갑니다.
다시 하면 안 돼요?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우 그만 신나 좀. 오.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나 외로워. <laughs> 살고 싶다고 말해 보안관.
아, 좋아.
진짜 클리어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냐?
이거 아주 신나는군.
레이너 대장, 지금 막 지역 정찰을 마쳤는데 같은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얘를 숨겨.
여기는 캐리건 중위. 준비됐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사령관 죽어.
알겠습니다. 잘 들립. 기꺼이.
어? <laughs>
You serious?
Cloak.
잘 들립니다. 은폐 상태일 때도 절 탐지할 수 있거든요.
지금 공격 안 받고 있잖아, 그치? 이렇게 하는 거구나. 미사일 터렛 같은 탐지기만이. 아 근데 얘는 미사일 터렛 아니에요? 그럼 나는 아무런 능력을 안 쓰고 있었던 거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입니다. 됐습니다.
가자. 아니 겁나 센데요? 안돼. 아이.
잘 들립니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잠깐만, 이상한 거 때리지 마요. 너네만 가. 다 죽었는데요? <laughs> 이거 진짜예요? 얘네 둘만 들어가면 되잖아.
준비됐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laughs> 돌진해!
잘 들립니다.
들어가!
Cloaking해서 쟤를 먼저 보내놓고 그리고 어그로는 파이어벳이 끌어달라 그러고. 가보자.
Let's do this.
야, 도망가!
죠? 같은 생각입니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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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다 죽이기 힘들어. 숨어가지고 슈르릉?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안티가 군인들도 우릴 지원할 준비가 된 모양이네요.
어? 쟤를 넣으라고 저기다가 그냥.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깨달았다.
갑니다.
<laughs> 이제 저기로 가서 쳐야 되는 거지. 아, 출격. 자, 들어가자. 얘들아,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날라가서 때릴 수밖에 없어.
공격 대응으로
목표 위치는
드리기 하나하나 다 드려야 되나요? 이렇게?
아주 잘 들립니다.
를 보내십시오.
안전지요.
안녕하세요.
오, 잠깐만.
아,
야, 우리도 가. 출발!
수송 잘 들립니다.
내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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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보내!
테니 꽉 잡으세요.
내보내기 어떡해? 야, 이거 다 죽었는데요?
꽉 매라고 친구들, 테니 꽉 매라고 친구들.
<laughs> 이러면 보통 게임 GG 아닌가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들어가자! 야, 일로와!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덤벼!
대기 중.
야호! 이게 42분 걸려서 깰 미션은 아닌 것 같긴 한데 먹겠다. <laughs>
저 함선은 저그를 상대로 오래 버티기 힘들 테니 명령만 내리십시오.
레이너 어디 있어?
레이나 어디 있어?
아, 나 그 레이나랑 착각한 것 같은데. <laughs> 병력을 좀 뽑아서 가야겠네. 할 거면 여기 날라가야 될 것 같거든요. 보니까. 불편해. 슬슬 가볼까? 오, 너 왜 안 탔어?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듣고 있습니다.
잠깐만.
아주 잘 들립니다.
잠깐만. <laughs>
흔들릴 테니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잠깐만, 잠깐만. 야, 너 죽겠다. 아니, 왜 팀 킬을 해, 얘들아, 자꾸. 레이너와 드롭십 두 기를
수송 중입니다. 아주 수송 중입니다.
내보내기가 안 돼.
아주 잘 들립니다.
아니, 가볼까?
보고드립니다.
이렇게 있으면 가도 되는 거잖아, 이런 이상.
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벡터 계산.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밀어야겠는데요, 할 때?
이거 아주 신나는군.
어? 여기 가스 있다.
야, 호위무사들 출동.
불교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별수 없군, 맹스크.
<laughs> 왜 튕기냐?
거래 성사다.
올바른 자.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잖니.
사령관님,
적 기지로 psionic 운반.
준비됐습니다.
우와. 적 기지로 psionic 방출기. 아, 얘 운반. 어? 어디서 쏘는 거예요? 어디서 쏘는데요? Cloak하는 거 어떻게 탐지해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 어? 시즈 탱크.
업그레이드 완료.
우와. 이거 또 못 나가? 아우 진짜. 야, 이 급종이 새끼야. 아우. 둘 다 갇힌 거 같으면 개추. <laughs> 야, 너 또 여기 가지 마라 제발. 아.
Hello, how are you? I am under the water.
아유 진짜 뭐 급종이 새끼들이야 이거? 슬슬 가봄직하지 않을까요?
불필요하신가요?
레이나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여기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어디냐? 여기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오라라? <laughs> 이것도 뼈보면서 공격해야 되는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이 잠깐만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야이씨! 아! 야, 안 와? 아, 길막 됐네.
넌 못 지나간다.
아, 됐다. 이제 운반하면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사이오닉 방출기를 설치했습니다.
야호! 야, 벙커가 뭐 이래 많아? 아니, 어디임?
이동. 이동. 전진 앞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아, 진짜. 아, 좀 죽어. 57분 12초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누가 사이오닉 방출기 사용을 허가했죠?
물론 내가 이건.
그럼 사냥 잘하라고.
어?
저희.
아이 미친 사람들아.
목표 위치는
아, 말을 듣는다고는 안 했어요?
목표 설정.
이거 진짜예요?
이동 앞으로.
필요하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구조를 요청한다.
요청은 무시한다.
뭐임? 왜? 아, 나 못 봤어? <laughs> 집이 불타고 있는데 못 본 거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다 죽었어. 안 돼. 버려. 줄 건 줘. 이게 찐막 아닐까? 이상해요. 이거 뭐임? 이거 뭐야. <laughs> 다 죽었네. 왜 이래요? 뇌정지 왔어요. 막 온다.
핵공격이
일어서! 어서 일어서!
슬슬 한번 보내볼까요?
수송 중입니다.
깼다. 고생하셨습니다.
From this day forward, let no human make war upon any other human. Let no Terran agency conspire against this new beginning. And let no man consort with alien powers. And to all the enemies of humanity, seek not to bar our way, for we shall win through, no matter the cost.
우와.